이것이 성인지 감수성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이 남자들한테 너무 불리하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안녕하십니까, 박종현 변호사입니다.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말씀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 들어 이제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점점 이슈화가 되고 사회적으로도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일반적으로 법원의 판결문에 쓰이는 성인지 감수성, 또 진술의 일관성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어떻게 보면은 와전되다 보니까 그냥 피해자 진술만 있으면은 무조건 처벌하는 것이냐, 또 진술 일관되기만 하면 처벌하는 것이냐. 왜냐면 이제 반대 입장에서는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이 거짓말하는 사람도 일관되게 말을 할 수 있지 않냐. 반면 이 억울함을 주장하는 남자 쪽 입장에서도 진술은 일관되어 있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하시죠. 사실 뭐 그 얘기들이 다 틀린 말은 아니고요. 틀린 말은 아닌데, 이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 피해자 진술의 일관성과 관련이 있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제 제가 이 대학원 박사과정 논문 주제이기도 한데, 아무래도 제가 제 뭐 논문 주제이다 보니까 관련된 판례들, 관련된 사례들 굉장히 많이 한번 찾아봤었습니다.
약 400m 앞.
제가 처음 법학 공부할 때는 성인지 감수성이란 단어가 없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성인지 감수성이 판결문에 등장하고 언론에 등장하고 해서 도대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이제 일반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야, 이 성인지 감수성에 반하기만 하면 무조건 처벌이냐, 실제 사례들에서도 이 성인지 감수성이 적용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많이 검토해 봤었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은 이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부분을 좀 잠깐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 이 성범죄는 어떤 형태든지 특성상 은밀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컨대 강간, 강제추행, 준강간, 이 대표적인 성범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강간하는 사람들도 별로 없을 것이고, 아니 별로 없을 것이 아니라 사람들 많은 데서 강간할 수가 없겠죠. 뭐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뭐 단 둘이 있는 곳, 뭐 자동차 안, 뭐 모텔이나 숙소 안, 이런 곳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흔히 말하는 물적 증거인 현장 CCTV나 뭐 사진, 녹음 이런 것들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가해자인 남자와 피해자인 여성의 진술만이 남게 되는데, 이 가해자와 피해자의 진술 중에서 누구의 진술을 더 우선시할 것이냐, 이게 문제가 이제 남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수사기관에서는 가해자인 남성에 대해서는 거짓말 탐지기 검사도 시행하고요. 물론 거짓말 탐지기가 엄청난 증거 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가해자와 피해자를 불러서 함께 물어봐요. 사건에 대해서. 이걸 이제 뭐 보통 대질신문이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신문 방식을 통해서 내용을 살펴봤는데도 도저히 알 수 없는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가해자의 진술과 피해자의 진술이 양립해서 존재하는데, 누구의 진술이 더 그럴듯하냐, 쉽게 말해서 누구의 말이 그 당시 상황과 맞고 거짓이 들어있지 않느냐, 결국 이것이 진술의 일관성에 대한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성 피해자가 그날 뭐 피해 사실을 진술하면서 뭐 A라는 장소에서 있었어요. 뭐 또 오후 5시였어요. 그런데 그 다음 진술에서는 바뀌어요. 장소가 바뀌고 시간도 좀 틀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가해자의 행동에 대해서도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이러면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지 않으니까 피해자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냐라고 해서 가해자에 대해서는 이제 무혐의 처분이 나거나 무죄 판결이 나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자, 성범죄라는 게 단순한 범죄는 아니잖아요. 이 여성 피해자에게는 평생 어떻게 보면 씻지 못할 범죄인데, 그 피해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기억했다가 나중에 수사기관에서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착착착착 얘기하는 게 가능했겠느냐. 어떤 측면에서 보면 너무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도 이게 좀 거짓이 개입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진술을 잘못하면은 이게 내가 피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죄가 나오고 또 내가 무고죄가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에 뭐 이런 심리적인 걱정 때문에 진술이 좀 일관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때 작용하는 거예요. 이 성범죄 피해자가 수사기관에 나와서 얘기를 하다 보면 당연히 걱정 때문에 진술을 잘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진술의 앞뒤가 조금 모순이 된다 하더라도 그 자체만으로 성범죄 피해가 없었다라고 단정하지 말고 성인지 감수성의 측면에서, 표현이 굉장히 애매모호한 표현이고 사실 형사법에 맞아 보이진 않습니다만, 이 피해자가 당시 처한 상황에 맞춰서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면 설령 앞뒤 진술이 조금 맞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진술을 믿어주자, 피해자의 진술을 믿어주자. 이것이 성인지 감수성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이 남자들 입장에서는, 남자 가해자들 입장에서는 내 진술의 일관성을 따지지 않고 피해자 진술의 일관성을 따져서, 만약에 피해자 진술이 일관되어 있으면은 처벌을 받고, 자, 그럼 피해자가 일관되지 않는 진술을 해. 그래도 처벌을 받고, 그럼 무조건 처벌을 받는 것이냐는 그런 어떤 의문 내지는 두려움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경찰이나 뭐 검찰, 법원이 터무니없는 사실을 가지고 그냥 피해자가 진술을 하기만 하면은 처벌하냐, 사실 뭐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이 검찰, 경찰, 법원의 세 단계를 모두 다 속이고 거짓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어서 뭐 실제 진술만 가지고 처벌받는 경우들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이때 늘 등장하는 사례가 곰탕집 사건이잖아요. 뭐 제가 있는 대전에서 있었던 사건인데, 곰탕집 사건 보시면은 그 가해자는, 그러니까 이제 남자는 억울하다고 했는데 교도소로 갔다, 뭐 이런 취지의 내용이잖아요. 뭐 사건 자체가 이미 법원의 판단 받았기 때문에 말을 제가 드리진 않겠는데, 단순히 뭐 제 생각은 그래요. 제가 좀 유사한 사건들을 해보고 그와 비슷한 CCTV가 있는 사건들을 해보면 법원이 단순하게 그 피해 여성이 말만 한 거 가지고서 처벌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제가 1심 판결부터 쭉 살펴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인터넷상에서는 주로 자극적인 소재들이 많이 사용되지 않습니까? 야, 진술만 있으면 무조건 처벌이래. 성인지 감수성 도대체 뭔데 이것 때문에 남자들이 처벌받냐, 이런 목소리가 있긴 합니다만, 실제는 아무것도 없었던 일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개념이 들어서면서 남자는 무조건 형사처벌하자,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우리 법이 어떻게 보면 지금 남자들한테 너무 불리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성인지 감수성의 측면은 충분히 좀 고민을 해볼 필요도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좀 다르게 표현해보면, 밤에 이제 뭐 집에 돌아가고 있는데 골목에서 어떤 남자가 나를 갑자기 뭐 폭행을 했다고 해봐요. 근데 내가 갑자기 어떤 피해를 당하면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 남자가 뭐 빨간색 티셔츠를 입었는지 파란색을 입었는지, 물론 뭐 그 경우는 좀 눈에 띄긴 하겠지만, 키는 뭐 몇 센치였는지 이런 것들의 진술이 조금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내가 진술한 내용을 그 다음에 보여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자라는 것이고, 너무 터무니없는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뭐 처벌을 하겠다, 무조건 처벌하겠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럼 남자분들 입장에서, 야, 내가 좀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렸다, 나는 뭐 그런 적이 없는데 뭐 내가 이제 성범죄 가해자가 되게 생겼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면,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을 건데, 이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은 그래요. 그 앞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느냐 보다는 그 뒷 상황이란 말이에요.
내가 이 여성의 뭐 엉덩이를 만졌는데 가만히 있었다 라는 것과 바로 반응을 했다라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잖아요. 자, 결국 어떤 경찰서 수사관이라고 하면서 당신 뭐 수사를 해야겠다, 뭐 여성 청소년 수사팀이다, 성범죄다라고 하면 어떤 사건인지 빠르게 생각해 보시고 내가 확보할 수 있는 증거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고민을 해보시는 게 맞아요. 이 진술과 진술이 남아있을 때는 아무래도 피해자의 진술을 더 믿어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꼭 성범죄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 어떤 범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진술을 보완할 수 있는 조금의 증거가 있을 때에는 아무래도 피해자에게 좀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다 보니 이거는 이 성인지 감수성 또 진술의 일관성이 무조건 뭐 남자 성범죄 가해자 내지는 성범죄 가해자로 몰릴 수 있는 남성들을 억압하기 위한 개념이 아니라 이 기존의 판결문에 나타났던 상황들 중에서 일부 좀 부족하거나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이제 좀 보완하려고 하는 시도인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처벌받는다 이런 개념도 아니고 성인지 감수성, 진술의 일관성, 이 개념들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너무 억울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 진술의 일관성과 성인지 감수성 때문에 남자는 무조건 유죄다 그렇진 않아요. 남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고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여성 피해자가 진술 일관성이 있으면 또 진술 일관성이 없어도 성인지 감수성 때문에 무조건 유죄다. 그러면 수사되는 모든 사건이 다 유죄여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유죄가 되는 확률보다는 무혐의가 나는 확률이 많아요. 제가 이 성범죄 사건들을 가해자 쪽, 피해자 쪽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간혹 보면은 이거는 그냥 무죄가 났네, 무혐의가 났네 싶은 사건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 사건이 접수됐다고 해서 내 방어권을 다 포기하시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좀 늦었을 수도 있지만 내가 확보할 수 있는 증거들을 확보하고 나에게 유리한 증언을 해줄 수 있는 이 증인을 좀 확보하고 이러한 노력들이 좀 중요합니다. 자, 법이 무책임하게 남성에게 모든 책임을 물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혹시 뭐 이러한 상황에 놓이신 분들은 아, 나는 이제 무조건 유죄야, 나는 다 포기할 거야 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좀 많이 찾아보시고 내가 좀 준비를 하시고 혹시 변호사를 선임하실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고민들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렸는데, 사실 제가 이거 뭐 한 300페이지 되는 논문 주제로 쓰는 내용을 이 몇 분짜리 영상을 하려다 보니까 쉽진 않네요.
그렇지만 제가 좀 말씀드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너무 이 인터넷에서 있는 이상한 정보, 이상한 말들에 너무 신경 쓰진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가해자로 몰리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변호사와 좀 상의하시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그 당시 상황을 좀 잘 알고 있는 분이랑 내용을 좀 한번 같이 검토해 보시면서 충분히 방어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이나 뭐 이 사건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문의 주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